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그래서 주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뿌려질 때에 하나님, 그것이 30배, 60배, 100배의 열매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거두어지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히스기야 왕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열왕기하 18장으로 가겠습니다. 열왕기하 18장, 지난주에는 우리 1절부터 8절까지 보았고요. 오늘은 우리가 9절부터 마지막 절인 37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594페이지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양이 많아서 읽지는 않고 저희가 말씀을 전하다가 필요한 구절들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우리 히스기야 왕의 시작 부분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야기를 해주면서 여러분에게 리마인드를 한번 시켜드릴게요. 우리 지난주에 히스기야 왕을 보았던 게 뭐죠? 히스기야가 젊은 나이에 25살의 나이에 왕이 됩니다. 왕이 되면서 믿음의 결단을 하나가 하게 되었죠. 그 결단이 뭐예요? 아버지인 아하스 왕을 닮지 않고 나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다윗 왕을 닮겠다라는 믿음의 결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의 탁월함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냥 결단이 결단으로 끝나지 않고 삶에서 믿음의 실천과 행동들이 뒤따랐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관계를 깨트려 놓았던 우상들을 깨트려버리고 부셔버리고 다 찍어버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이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신앙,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신앙이란 과연 무엇이었습니까? 신앙은 우리가 무슨 특별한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다시 회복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두 가지를 회복했죠. 첫 번째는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셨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았습니다. 성경에서 이 히스기야 왕에 대한 스토리는 오늘 본문인 열왕기하 이외에도 이 역대하에도 보면 나오고요, 이사야서에도 보면 나옵니다. 이 세 책에서 히스기야 왕 스토리를 설명해주고 있는데 역대하 32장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역대하 32장 1절을 보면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과 연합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할 때 하나님이 이 히스기야 왕을 어떻게 평가해 주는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1절 전체를 읽지 않고 우리 앞부분만, 뒤에 있는 앞부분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체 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 모든 충성된 일 후에. 자, 이 모든 충성된 일 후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히스기야 삶이 어땠어요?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충성된 삶을 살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충성되게 살았어요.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기대할 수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부터 무엇을 기대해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되게 살아드리면 하나님이 내게 경제적인 축복과 건강의 축복과 안전하게 지켜주고 보호하심이 있을 거라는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렇죠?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자, 우리가 당연히 생각하는 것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32장 1절 전체를 읽지 않고 앞부분만 읽었어요. 그렇다면 뒤에 부분이 어떻게 끝날 것 같아요? 어떻게 끝나야지 정상이에요? 어떻게 끝나야지 우리의 기대에 걸맞게 이 1절 말씀이 끝날까요? 우리가 쉽게 기대하는 것은 이 모든 충성된 일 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시온의 대로를 여셔서 히스기야 왕 삶에 하나님이 형통함을 이루셨다 라고 끝나야지 우리가 그러면 그렇지 라는 마음이 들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충성되게 살았던 사람들은 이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히스기야 왕 삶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현실이 어땠는지 우리 나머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우리 다 한번 읽어볼게요. 처음부터 시작. 이 모든 충성된 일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취하고자 한지라. 현실은 무엇입니까? 그 당시 최강대국인 앗수르라는 나라가, 아시리아라는 나라가 공격해 왔습니다. 전쟁이 났어요. 여러분, 제가 질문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의인이 경험하는 이 고난, 의인에게 righteous man이 경험해야 되는 이 고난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인생을 낭비하고 게으르게 살고 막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고난이 찾아오고 환난이 찾아올 때 우리가 사용하는 표현이 있죠. 세상적인 표현은 뭐예요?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그렇게 표현하고, 신앙적인 표현은 뭐예요? 역시 인생은 심는 대로 거두는 거야. 그게 무슨 뜻이에요? 이 사람에게 환난과 고난을 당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인생은 늘 그렇지만은 않아요. 완전히 반대의 경우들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바로 히스기야 왕이 이런 경우잖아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말씀 중심으로 살았어요. 신앙 중심으로 살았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게 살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환난이 찾아왔습니다. 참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해석해야 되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뜻하지 않았게 갑작스럽게 고난이 찾아오면, 환난이 찾아오면 이 고난 자체도 힘든데 정말 그 고난의 이유가 전혀 이해되지 않을 때, 아무리 이해해 보려고 생각해도 왜 하나님이 내게 이런 고난을 허락해 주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 정말 힘들잖아요. 그렇죠? 히스기야가 당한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라니까요. 그런데 우리 인생은 엎친 데 겹친 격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렇죠? 이 히스기야 왕도 똑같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정말 문제가 찾아왔는데, 환난이 찾아왔는데 내 힘, 내 능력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예요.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려운 문제가 찾아오면 어떻게 해서든 노력하고 어떻게 해서든 인내하고 기다리면 문제가 해결되기도 하고요. 문제가 해결되는 키를 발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불가능한 일은 어때요? 내가 어떻게 해볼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을 만나게 되면 이럴 때는 절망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럴 때는 내가 어떻게 할 줄 몰라서 낙담하게 되거든요. 오늘 이게 바로 히스기야 왕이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8장 13절을 한번 볼게요. 13절입니다. 우리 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취하매. 여러분, 우리 아까 보았던 역대하 23장 1절은 뭐예요? 이제 공격하러 왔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18장 3절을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예루살렘에 가까운 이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변방에 있는 조그만 성읍들이 점령된 것이 아니라 바로 유다가 다스리고 있는 예루살렘 부근에 있는 견고한 성읍들이 모두 점령당해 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인생에 문제들이 한두 개가 터지면 중요한 거 먼저 해결하고 그 다음에 내가 다음에 다른 문제를 해결해야지라는 계획을 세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히스기야 왕은 어떻습니까? 자기가 세워놓은 견고한 성읍들이 모두 다 점령당했어요. 어디서부터 손을 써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 빠진 거예요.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문제가 이렇게 도미노 현상처럼 하나 무너졌는데 그 뒤에 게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현상 여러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게 문제가 여기서 터지고 저기서 터지는 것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성도님들을 섬기다 보면 갑자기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이렇게 bankruptcy를 하는 분들을 만날 때가 있어요. 경제적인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삶의 여유가 없어지니까 인생이 각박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부부의 관계가 힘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경제적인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거기에다가 부부 문제도 어려워졌어요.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신경 쓸 여유가 많이 없는 거예요. 자녀들의 성적이 떨어집니다. 자녀들의 성품이 빗나가게 자라요. 자녀들의 문제까지 생겼어요. 여러분, 경제적인 문제에다가 부부 문제에다가 자녀 문제, 감당하기 어려운 스트레스 때문에 육체의 질병까지 생겨요. 자, 이럴 때가 다 있습니다. 그렇죠. 어디서부터 내가 문제를 해결해야 될지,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정말 막막할 때를 경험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경험하신 적 다 있으시죠? 혹시 이럴 때 하나님을 원망하신 적은 없으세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잘못했길래 내가 이런 일을 경험해야 되냐고, 왜 내가 이런 고난을 경험해야 되냐는 그런 원망 섞인 말들이 없었습니까? 하나님, 나는 신앙으로 살려고 했던 것밖에 없는데 왜 하나님 내게 이러십니까? 라고 하나님을 원망하셨던 적은 없으세요? 여러분, 히스기야 왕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18장 3절을 뒤에 보고 계실 텐데 13절 시작 부분을 보면 히스기야가 왕이 된 지 몇 년 차 됐을 때 앗수르가 공격을 했습니까? 14년이에요. 그렇죠. 14년. 마음 잡고 1, 2년은 누구나 잘할 수 있어요. 히스기야 왕이 마음 잡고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다윗 왕을 닮겠습니다라는 결단하고 1, 2년 잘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히스기야 왕은 어땠습니까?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연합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이 삶을 1, 2년 하고 식어버린 게 아니라 14년을 이렇게 변함없이 일관성 있게 한결같이 살아왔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셔야 정상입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축복 위에 축복을 더해주셔야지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앗수르가 공격을 해오고 내가 정성들에 세워둔 견고한 성들이 다 점령돼 버렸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때 어땠을까요? 히스기야 왕의 이 감정 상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emotional, 이 up and down이 얼마나 심했을까요? 그렇죠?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하나님께 배신당했다는 생각 들지 않았을까요? 하나님께 원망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았을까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왜 내게 이러시냐라고 그런 말들이 나왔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서 배운 건 뭡니까? 이럴 때, 이렇게 힘들 때 뭐 하라고 배웠어요? 기도하라고 배웠어요. 그렇죠. 이렇게 힘들 때, 이유 없는 고난을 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기도해야 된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히스기야 왕을 보면 기도가 잘 안 되는 게 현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히스기야 왕은 우리가 딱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기도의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아는 것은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생명을 15년이나 연장받았던 기도의 사람인데 히스기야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볼까요? 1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유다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왕 히스기야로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뭐합니까? 부끄럽게 한번 전쟁 한번 제대로 못 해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 한번 제대로 못 해보고 항복해버렸더라. 이때 앗수르 왕이 요구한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많은 재물을 요구했어요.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예요. 여러분, 제가 전에 한번 달란트 무게를 설명해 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렇죠? 한 달란트가 75파운드예요. One 달란트가 75파운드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300달란트면 얼마나 되겠습니까? 제가 계산해 왔어요. 22,619파운드예요. 22,619 파운드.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보면 10톤이나 돼요. 10톤. 은을 10톤을 줘야 되는 거예요. 금이 어느 정도입니까? 30달란트예요. 이것을 제가 계산해 보니까 2261 파운드예요. 쉽게 생각해 보면 1톤이에요. 1톤. 요새 금 시가로 한번 계산해 보니까 60 밀리언 정도가 되더라고요. 금만. 60 밀리언.
자, 이렇게 많은 금과 은을 요구했는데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해결하는지를 한번 볼까요? 15절과 16절 우리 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절 16절 시작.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에 유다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전 문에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그러니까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은과 그리고 왕궁에 있는 모든 은들을 다 모았고요. 그리고 금을 줘야 되는데 자기가 성전의 문에 발라두었던 금도 다 벗기고 자기 궁전의 기둥에 발라두었던 금도 다 벗겨서 30달란트를 만들어서 준 거예요. 여러분, 자기가 여호와의 성전을 사랑해서 그 성전문에 발랐던 금을 벗겨서 앗수르 왕, 그러니까 세상에 마귀에게 사단에게 주고 있는 이 히스기야를 저는 묵상하면서 여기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렇잖아요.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으면, 여호와를 얼마나 사랑했으면, 여호와께 예배드리는 그 성전을 얼마나 사랑했으면 성전 문에까지 금을 발랐겠어요. 그런데 내가 힘들고 나니까 내가 살겠다라고 그거 다 벗겨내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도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고 하나님 교회를 사랑한다고 하고 하나님 열심히 섬겼는데 우리의 마음이 돌았으면 어떻습니까? 내가 섬겼던 충성 다 아깝잖아요. 다 벗겨내고 싶잖아요. 그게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25살의 젊은 나이에 왕이 되면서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결단을 했습니다. 나는 여호와와 연합하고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계명을 내가 지키고 살겠다라고. 그런 결단을 하고 시작했는데 내 앞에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아시리아라는 이 현실의 문제가 딱 버티고 서니까 어떻게 됩니까? 신앙으로 반응해야 되는데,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는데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고 인간의 본능으로 반응해 버렸다라니까. 어떻게 하면 이것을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떻게 내가 이것을 해결하지? 자기 앞에 버티고 있는 이 현실의 문제 앞이 얼마나 커 보였던지 기도도 한번 제대로 못 해봅니다. 그냥 인간의 수단과 방법, 내가 인생을 살면서 내가 살면서 터득했던 인간의 경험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뭐예요? 돈으로 한번 해결해 보겠다라는 거예요.
이런 믿음의 히스기야가 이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믿음 생활을 갓 시작한 초신자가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되는데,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믿음으로 시작하고 일관성 있게 14년을 믿음의 길을 달려왔던 이런 히스기야가 무력함을 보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과 믿음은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안 된다라는 사실, 하나님께 붙들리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날마다 리마인드 시켜 주십시오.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이렇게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 내가 인생에서 터득한 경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여러분 눈덩이 기억하세요? 눈덩이 아시죠? 눈덩이가 이렇게 굴러가다 보면 눈이 붙어서 점점점 더 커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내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눈덩이처럼 문제가 더 불어난다라는 사실이에요. 17절을 한번 볼까요? 17절 우리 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다르담과 랍사르와 랍사게로 대군을 거느리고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매 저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저희가 올라가서 윗못 수도 곁 곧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이르러 서니라. 앗수르 왕이 시키는 대로 다 했잖아요. 그렇죠? 은 300달란트도 주고 금 30달란트로 줬는데 챙길 거 다 챙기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앗수르가 공격 또 왔어요. 이게 문제라니까요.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돈은 돈대로 빼앗기고요, 건강은 건강대로 빼앗기고요, 관계는 관계대로 빼앗기고, 뿐만 아니라 믿음까지 뿌리채 흔들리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단이 원하는 대로 한 발짝만 내주면 사단이 오케이, 그 정도면 됐어 하는 게 사단이 아니에요. 사단이 원하는 대로 한 발짝만 내주면 사단이 원하는 건 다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히스기야 왕은 이것만 해주면 끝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사단의 최종 목표가 무엇입니까? 사단이 원하는 것은 우리를 경제적으로 힘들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관계를 끊어놓는 게 아니에요. 건강을 빼앗아가는 게 아니에요. 이런 힘든 현실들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로 하여금 믿음을 무너뜨리는 게 사단의 목적이에요. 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욥이 당했던 게 그게 다잖아요. 그렇죠? 하루아침에 자식들이 다 죽습니다.
재정을 다 걷어가 버려요. 경제적으로 어려워졌습니다. 그 어려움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아내가 하나님을 저주하고 남편을 저주하고 떠나버렸습니다. 관계도 깨어졌습니다. 사단이 원하는 게 그거였어요? 아니잖아요. 그것들을 통해서 뭐 하라는 거예요? 믿음을 흔들어 놓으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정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여러분이 경험하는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가 있을지라도 여러분 믿음만큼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만큼은 빼앗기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웬만해서 가르쳐주지 않는 것, 정말 귀한 것 하나 가르쳐 드릴 거예요. 오늘. 사단이 이 믿음의 사람들의, 이 신앙하는 사람들의 믿음을 흔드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뭔지 한번 가르쳐 드리려고. 사단이 성도의 믿음을 흔들 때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의 부족함을 건드려놔요. 우리의 부족함을 흔들어놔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를 들면 어떤 형제가 박사학위가 한 세네 개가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느 누군가가 에이, 그렇게 말하는 건 무식한 거예요 라고 말하면 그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겠어요? 웃고 넘어가겠죠. 네가 나를 무식하다고 해? 웃고 넘어갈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공부도 제대로 못하고 학식도 없고 재정도 없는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중에 한 명이 아, 그렇게 얘기하는 건 너무 무식하잖아 라고 하면 그 사람은 떡국 열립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무식한데 도와준 게 있냐라고 자기의 부족함을 건들면 사람들은 참지를 못해. 그것 때문에 폭발해버려요. 사단이 오늘 히스기야의 부족함을 어디에 건드는지 한번 볼까요? 19절입니다. 19절 우리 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랍사게가 저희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고하라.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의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이 랍사게라는 장군이 와서 히스기야가 보낸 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히스기야에게 전해주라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의뢰하는 그 의뢰가 무슨 의뢰라는 거예요. 누구를 신뢰하냐는, 누가 너희를 구원해 주겠냐라는 거예요. 지금 너희를 구해줄 사람이 없다. 너희를 구해줄 신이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한마디로 너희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너희를 정말 보호해 주시고 정말 지켜주신다라면 어떻게 우리가 너희의 이 견고한 성읍들을 다 점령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지켜주지 않아. 하나님은 너희를 간섭하지 않아. 너희의 일에 신경도 쓰지 않아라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어놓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족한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단의 공격이에요. 사단은 늘 우리의 부족한 부분, 우리의 이 결핍한 부분들을 건드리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더 약하게, 더 절망 가운데 빠지게 만드는 거예요. 제가 심방을 해보면 경제적으로 정말 힘든 성도님들이 있어요. 정말 이번 달 payment를 어떻게 할지, 이 house payment, apartment payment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언제 쫓겨날지 몰라서 불안해하는 성도님들을 만날 때가 있어요. 그분들은 자기의 부족함 때문에 얼마나 절망하고 사는지 몰라요. 뿐만 아니라 제가 심방을 하면 자폐 아이를 가지고 있는 부모님들, 성도님들을 심방하게 될 때 이 다른 아이들과 다른 자녀들과 비교했을 때 내 아이에게 있는 이 부족함 때문에 절망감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부모님이 한국에서 연세 드시고 병에 걸리시고 사고가 나서 오늘 내일 하는 분들이 있는데 성도님들 중에 영주권이 해결이 못 돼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분들을 만날 때 있거든요. 그럴 때 심방할 때 있거든요. 내게 없는 것 때문에, 내게 부족한 것 때문에 얼마나 절망감 속으로 빠져들어가는지 몰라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마귀는 늘 내게 있는 부족함을 건든다라니까. 내게 있는 결핍된 부분들을 건드려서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하는 게 바로 마귀의 계획인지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때 성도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성도가 해야 될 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마음의 상처가 됩니다. 고난스럽습니다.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만큼은 잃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믿음만큼은 흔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사무엘상 18장을 보면 사울 왕이 다윗을 시기해서 창을 두 번이나 던집니다. 다윗을 죽이겠다라는 거죠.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미 다음에 왕으로 기름까지 부어주셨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이라면 창이 날라올 때 하나님 막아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겠다고 창을 던지겠다는 마음을 품었을 때 하나님이 그것부터 막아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창을 막아주시는 분은 아니에요. 그런데 창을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더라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환난의 창이 날라올 때가 있어요. 고난의 창이 날라올 때가 있어요. 환경의 어려움의 창이 날라올 수도 있고요. 관계의 어려움의 창이 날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막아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막아주십시오, 막아주십시오, 보호해 주십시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더라니까요. 우리 하나님이 성경을 보면 막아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 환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환난의 창이 날라올 때 우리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돼. 믿음이 흔들리면 안 돼. 내가 상황 가운데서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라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어려울 때 무릎으로 나가야 돼. 아버지 전에 와서 엎드린 사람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곳에 와서 엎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정말 기도를 통해서 내가 겪는 시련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기도를 하면 우리 하나님이 그 시련보다 더 크다는 것이 믿음의 눈으로 보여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저는 찬양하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 아까 찬양팀이 마지막으로 우리 찬양했던 찬양인데 나는 믿네라는 찬양이에요. 여러분, 제가 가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사를 한번 보여주십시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시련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왜? 내 믿음 크게 해주시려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정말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붙들면 내가 경험하는 그 고난보다 우리 하나님이 더 크시다는 사실을 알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우리 이 찬양들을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일어나서 믿음의 고백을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주 신실하심 놀라워 죄인의 마음 흔드네. 자비의 물가로 인도하시니.